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용돈 좀 드릴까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이 사용하고 계시는 인터넷 통신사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매달 내는 요금제 혜택과 함께 기가 막힌 사은품까지 제공해드리는 펭귄 통신 카페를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거기에 추가로 결합 상품을 통해 사은품은 물론 매달 내는 통신요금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간단하게나마 정리해보려 합니다. 바로 펭귄 통신을 통해 말이지요. 자취생 혹은 따로 나와서 살고 있는 사회 초년생들이 가장 많이 신경 쓸 수밖에 없는 것이 매달 나가는 고정비일 것입니다. 월세, 가스비, 수도세, 전기세와 함께 절대적으로 필요한 휴대폰, 인터넷, TV통신 요금 등을 매달 내게 되면 아무리 아끼고 아껴도 적게는 50만원, 그리고 많으면 100만원까지도 매달 고정비로 지출을 하는 경우가 적잖이 계시는데요. 모바일랩이 월세, 가스비, 수도세, 전기세를 직접적으로 줄여드릴 수는 없지만 어쩌면 이것도 나중에 방법을 찾으면 알려드릴 수도 있어요. 펭귄 통신 카페를 활용해서 여러분의 통신비를 전체적으로 크게 줄여드릴 수 있는 방법을 정리해 보려 합니다. 사실 결합 상품과 관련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겠지만 듣다 보니 무슨 소리인지도 모르겠고 복잡해 보여서 그냥 포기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모바일랩이 지금부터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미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사용하지 않는다 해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LG 헬로비전과 KT 스카이라이프 상품인데요. LG 헬로비전의 경우 기존 지역 케이블 방송사인 CJ 헬로비전이 LG에 인수가 돼서 LG 헬로비전으로 사명이 바뀐 회사라서 인수 후 LG U 플러스 통신망을 이용하면서 기존 대비 품질이 획기적으로 좋아졌다는 것과 LG U 플러스에서만 이용할 수 있었던 아이들나라, 넷플릭스, 유튜브 기능부터 최근 추가된 디즈니 플러스까지 추가되어서 OTT 서비스까지 쉽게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선 인터넷과 TV 시청 비용 두 개를 이용하는 가격을 정리해 볼게요. 국내 대표 기업인 LG, SK, KT와 비교해서 LG 헬로비전이 얼마나 저렴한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500메가 플러스 베이직 TV 기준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LG는 500메가 플러스 베이직 TV 이용 시 월 44,000원, SK는 500메가 플러스 뉴 베이직 TV 이용 시 월 41,800원, KT는 500메가 플러스 베이직 TV 이용 시 월 42,900원의 비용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LG 헬로비전은 동일한 서비스를 33,900원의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LG 헬로비전으로 옮기는 것만으로도 23%의 할인을 제공받을 수 있음을 의미하는데요. 생각해보세요. 스마트폰 만드는 것 빼고 다 잘하는 안정적인 LG망을 이용하면서 매달 10,000원씩 덜 낼 수 있다면 정말 매력적인 가격이겠죠.
게다가 지금 펭귄 통신을 통해 변경하게 되면 이 가격적인 혜택과 함께 영상을 제작하는 6월 기준 35만원의 사은품을 제공받을 수 있다는 것 또한 개꿀. 그리고 6월부터는 LG 헬로비전에서 반값 요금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사은품 대신 반값 요금제를 선택하면 매달 내는 요금이 26,400원으로 더 내려가서 경쟁사 대비 40%의 할인을 제공받을 수 있고, 이는 매달 17,600원을 덜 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 메이저 통신사의 휴대폰 결합 상품으로 가입해둬서 추가 할인을 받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게 휴대폰 요금까지 결합을 하게 되면 LG 500메가 플러스 베이직 TV 요금제에 휴대폰 결합 시 월 34,100원, SK 500메가 플러스 뉴 베이직 TV 요금제에 휴대폰 결합 시 월 38,500원, KT 500메가 플러스 베이직 TV 요금제에 휴대폰 결합 시 월 37,400원으로 가격이 내려가긴 하지만 LG 헬로비전의 경우 28,138원으로 여전히 17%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LG 헬로비전이 얼마나 저렴하냐면 조금 전에 설명드린 휴대폰을 결합한 추가 할인을 받는 것보다 LG 헬로비전의 일반 가격이 오히려 더 저렴하다는 거, 이 정도면 LG 헬로비전이 얼마나 저렴한지 한 번에 이해가 되시겠죠? 여기에 또 LG 헬로비전 반값을 이용하면 24,200원에 이용할 수 있으니 정말 저렴할까라는 의심은 이쯤에서 접어둬도 될 것 같네요. 게다가 LG 헬로비전의 경우 SK, LG, KT 통신사를 이용하시는 분들 모두 통신사 변경 없이 LG 헬로비전과 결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는 LG 헬로비전의 장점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모든 상품이 다 장점만 있지는 않겠죠. LG 헬로비전 역시 안타까운 아쉬운 점 하나가 있습니다. 그건 제가 처음 설명드렸던 LG 헬로비전이 인수된 지 오래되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CJ 헬로비전은 지역 케이블 방송사였었고 LG에 인수된 지 오래되지 않다 보니 설치가 가능한 지역이 한정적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는 가장 최근에 LG 헬로비전에서 제공된 설치 가능 지역인데 LG 헬로비전에서 꾸준히 설치 가능 지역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 가장 최신 정보는 카페의 상담란을 통해 바로 확인 가능하시고요. 만약 여러분이 통신 비용을 저렴하게 바꾸고 싶은데 LG 헬로비전 설치가 불가능한 지역으로 나온다면 펭귄 통신 카페에서 제공하는 KT 스카이라이프 상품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스카이라이프 역시 LG 헬로비전과 마찬가지로 최근에 KT 자회사로 들어가면서 이제는 스카이라이프가 KT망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도심 외곽 지역이나 섬과 같은 일부 지역에 한해서는 기존과 같이 집에 위성 안테나를 설치해서 서비스를 연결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스카이라이프는 지난 2017년부터 접시 없는 DCS 방식을 도입해서 우리 집에 위성 접시를 설치하지 않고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집에서 위성 안테나를 받는 게 아니라 통신국사에서 위성 신호를 받고 통신국사에서 집까지는 안정적인 유선망을 통해 신호를 받게 되기 때문에 더 이상 품질을 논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품질이 크게 향상되었지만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인식 때문에 스카이라이프는 여전히 품질이 좋지 않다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그건 이제 옛날 얘기라는 거. 스카이라이프 상품의 경우 100메가나 200메가 인터넷과 TV를 가입하면 30% 요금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프로모션이 제공되고 있는데요. 사은품 대신 요금 할인을 받게 되면 100메가 플러스 TV 기준 월 20,900원, 200메가 플러스 TV 기준 월 23,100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이 가격은 SK, LG, KT에서 인터넷 요금만 사용하는 비용보다도 저렴한 것이라 가격적인 혜택이 엄청나다 할 수 있겠죠. 스카이라이프에서도 인터넷 속도 500메가와 1기가 상품이 있고 가격이 좋긴 하지만 100메가와 200메가가 워낙 할인율이 좋아서 스카이라이프는 인터넷 다운로드 속도가 아주 민감한 분들이 아닌 사람들에게 최적화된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지난번에 펭귄 통신 카페에서 모바일랩에게만 특별히 제공되는 작지만 기분 좋은 사은품을 받기 위해서 모바일랩 채널을 통해 알게 되었다고 언급만 해주시면 사은품을 추가로 받을 수 있다고 설명드렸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모바일랩 채널을 통해 알게 되었다고 말씀해 주시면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소중한 사은품을 제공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통신통합 요금 할인 역시 약정이 끝난 분들이라면 용돈 벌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LG 헬로비전과 스카이라이프를 설명드리긴 했지만 펭귄 통신 카페에 방문하시면 SK, KT, LG 상품들도 모두 취급하고 있으니 각종 요금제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상담받고 요금제 줄이고 사은품도 받아가시는 꿀정보가 되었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만렙이 여러분, 안녕!